네, crude oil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rude oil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월요일 날 바로 79.29를 고가를 찍고 급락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급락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상당히 음봉이 세죠. 1음봉 장대 음봉 나왔고 반등 한번 나왔지만 2음봉, 3음봉, 4음봉까지 보여지는 음봉으로 지금 레인지상 거의 뭐 볼밴 상단 overshooting까지 갔다가 바로 급속도로 볼밴 하단을 닿진 않았지만 하단에 거의 3분의 2까지 오는 부근에 지금 72.28불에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번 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80불에 매도를 치고 싶었지만 80불은 오지 않아서 매도는 못 쳤고 매수를도 이제 구름대 상단에서 지지를 받을 때 매수를 하고 싶었지만 바로 수요일날 장대 음봉으로 그 상단 지지를 일목균형표 구름대 지지를 깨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오일이 변동성이 심하게 나왔는데 이번 주에 첫 시가 고가로 시작해서 바로 내리막을 끊었는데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관점을 보면 2주 전 제가 했던 말씀이랑 똑같이 내리고 싶습니다. 이때 제가 이제 쌍바닥을 찍으면은 매수를 하겠다 했었는데 2주 전에 그 레인지에서 볼밴 하단까지 다 주면은 1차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겠고요. 물론 볼밴 상단을 한번 뚫고 변곡을 보여준 이후에 하락이 나왔다고 해서 바로 이제 추세 하락을 또 꺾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볼밴 하단 부근 혹은 전저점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쌍바닥 부근에서 브레이킹이 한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리 내려오는 브레이킹이 한번 걸릴 수도 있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장중에 양봉이 한번 있지만 원자재에서 제가 좋아하는 5음봉짜리 패턴이 나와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양봉을 한번 상쇄시켜 주면은 1음봉, 2음봉, 3음봉, 4음봉에 5음봉이 한번 나왔죠. 그래서 5음봉 뒤에 양봉 턴이라는 원자재의 특성이 자주 출회될 수 있기 때문에 이 5음봉이 턴해주는 시점에서 볼밴 하단까지 터치해주고 그 하단 터치해주는 시점에서 2주 전이 아니야. 정확히 말씀드리면 1월 17일 날 전저점, 즉 1월 17일 날 기준으로 쌍바닥이 형성이 되면은 1차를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매도보다는 어디서 매수를 잡을 것인가를 포인트를 두면서 보수적으로 매수를 잡는 가격대에서 알아봤고요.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 어떻게 흐름을 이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름대를 한번 뚫어주고 시원하게 내리꽂고 다시 반등이 나오면은 반등세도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되거든요. 다시 재돌파가 이루어진다면 추세가 상승으로 턴할 수 있는 베이스도 마련해지기 때문에 1차 바닥이 어디서 잡히는지도 저희가 확인해 줘야 될 crude oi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말한 1월 17일 날 쌍바닥 형성이 되는지, 볼밴 하단까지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이 타이밍, 이 가격대 포인트에서 브레이킹이 걸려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